안녕하세요, 유휘입니다. 오늘은 차량 리뷰가 아닌 또 다른 컨텐츠인 유휘의 실험실이란 컨텐츠로 다시 인사를 드립니다. 현재 니드포스피드 엣지에는 차량의 섬세한 세팅값과 드라이빙 스킬 및 버그 분석 등 전문적인 분야에서 활동해주시는 클랜들이 존재합니다. 저는 섬세하게 핸들링을 세팅한다거나 쩌는 드라이빙 스킬을 보여드릴 수는 없기에 이 부분은 다른 클랜분들에게 맡기고 여러분이 게임을 하면서 한 번쯤 궁금했지만 확인해보기엔 귀찮은 것들을 가지고 실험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실험은 인게임 닉네임 심영님께서 질문해주신 내용입니다. 터보나 니트로를 쓸 때 엑셀키를 안 누른다면 누르고 있을 때와 가속력 차이가 날까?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요. 좀 더 나아가 차량의 강화 수치에 따른 차이도 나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수고를 해줄 친구는 바로 RX-7 FD입니다. 1강의 no parts 차량이죠. 제 프로젝트 U를 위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 친구로 한번 직선 맵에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엑셀키를 누르며 터보를 썼을 때의 가속입니다. 오른쪽에 속도계를 주시해주세요. 다음은 엑셀키를 누르지 않고 터보를 썼을 때의 가속입니다. 이번엔 터보가 아닌 니트로를 사용했을 때의 가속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엑셀키를 누르면서 니트로를 사용했을 때의 가속입니다. 다음은 엑셀키를 누르지 않고 니트로를 썼을 때의 가속입니다. 정지 상태에서는 니트로가 사용이 안되므로 차를 살짝 밀고 시작했습니다. 하나씩 보니까 잘 모르겠죠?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터보 영상 비교입니다. 엑셀키 없이 터보를 누르다 보니 초반에 굼뜸 때문에 터보가 끝났을 때에는 속도가 달랐지만 가속은 차이가 없다고 보입니다. 이번엔 니트로 비교 영상입니다. 니트로 또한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는 사용이 안되므로 살짝 차를 밀고 니트로를 사용했는데요. 가속 또한 엑셀을 눌렀을 때와 별반 차이가 없다는 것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혹시나 차량이나 파츠를 강화하면 조금 달라질까 싶어서 이번엔 5강의 all 7parts 차량인 FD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실험은 동일하게 진행하고요. 바로 비교 영상으로 보시죠. 그렇다면 달리는 도중에는 차이가 날까 싶어서 한번 달려봤습니다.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 엑셀을 눌렀을 때는 배기음 소리가 나고 엑셀을 누르지 않았을 때는 전기차 같은 느낌의 소리가 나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터보 같은 경우 초반에 엑셀을 누르느냐 안 누르냐에서 굼뜸 차이가 발생할 수 있으나 달리는 도중에서는 같은 가속력을 발휘하며 니트로 또한 차량이 움직이는 상태에서는 엑셀의 눌러짐 유무와 관계없이 같은 가속력을 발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영님께서 질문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셨는지 모르겠네요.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곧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